여러분 반갑습니다. 영업을 맛깔나게 맛소금티비의 올리브입니다. 여러분, 영업을 하는 방법에는 총 세 가지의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지인영업, 두 번째는 개척영업, 세 번째는 소개영업입니다. 물론 영업을 하게 되면 지인영업부터 하는 게 되는 게 당연한 순리인 것 같긴 합니다. 그런데 지인영업의 문제점은 뭐죠? 네, 바로 지인들이 한 명 한 명 가입할 때마다 내가 유망 고객으로 가입 확보할 수 있는 고객의 수는 점점 줄어든다는 것이죠. 그러면 이러한 지인 영업의 한계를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요? 네, 오늘은 그 지인 영업의 한계를 극복할 수 있는 영업 방법, 소개 영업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고자 합니다. 소개 영업은 사실 굉장히 어려운 영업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하지만 세상에서는 다양한 사람들이 소개 영업 굉장히 쉽다, 아니면 소개 영업 이렇게 하면 무조건 받을 수 있다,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게 되죠. 자, 소개 영업이라는 것은 무엇을 기본으로 영업이 가능하게끔 되어 있을까요? 바로 신뢰입니다. 소개를 누군가 해줄 수 있다는 것은 그만큼 상대 세일즈맨에 대한, 영업하는 분에 대한 신뢰를 갖게 되는 것이고, 그 믿음과 신뢰를 통해서 자기의 지인을 소개시켜 줄 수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결국 고객으로부터 신뢰를 얻는 방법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고요. 이 신뢰는 그렇다면 언제 어떻게 쌓을 수 있을까요? 어, 영업에서 신뢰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은 바로 계약할 때, 그리고 계약 이후가 아니라 계약을 이루기 위한 다양한 만남과 그리고 설명과 프레젠테이션, 그리고 계약 면담, 이 과정 중에서 고객에게 신뢰를 쌓을 수 있다라는 결론을 내게 됐습니다. 즉, 고객은 어떤 특정 기간이나 특정 부분에서 신뢰를 갖게 되는 게 아니고요. 이 사람을 쭉 지켜보고 계약의 모든 과정들을 살펴보면서 이 상대의 세일즈맨, 보험 영업을 하시는 분들을 신뢰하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 여러분, 그 고객한테 신뢰를 쌓을 수 있는 그런 영업 세일즈를 하고 계시나요? 한번 어, 돌이켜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고객한테 신뢰를 쌓았다라고 생각을 해보죠. 최선을 다하고 정성을 다해서 면담을 하고 고객과 어, 이제 드디어 사인을 하게 됩니다. 즉, 계약을 성사시키는 것이죠. 계약을 성사시키는 시점에서 바로 이 소개 영업의 방식이, 방법이 발현이 되게 됩니다. 어, 소개를 받으려면은 당연히 소개 요청을 해야 되겠죠. 그럼 소개 요청을 어떻게 해야 되냐? 소개를 가장 잘 받을 수 있는 시점은 바로 계약을 하는 시점입니다. 왜냐하면 계약을 하는 시점에서는 상대방에 대한 신뢰도가 가장 높이 극에 달해 있는 시점에서 사인을 하기 때문에 상대의 요청에 대해서 쉽게 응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소개 요청을 할 때 요청하는 방법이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가장 좋은 방법은 맛집입니다. 어? 맛집? 왜 갑자기 소개해서 맛집이 나오죠? 예, 좀 궁금해 하실 수도 있는데요. 보통 이렇게 화법을 다음과 같이 좀 전개해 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고객에게 이렇게 한번 얘기를 해보세요. 고객님, 이 근처에서 고객님이 추천해 주실 만한 좀 맛있는 식당 있을까요?
그럼 고객이 묻겠죠. 뭐 왜 그런 걸 물어보냐? 아니면 바로 단도직입적으로 어디 어디가 되게 맛있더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지만, 그러면 제가 이쪽에서 뭐 고객들 면담이나 상담이나 어, 아니면 식사 약속을 잡을 때 고객님께서 추천해 주시는 그런 식당에 가서 고객들을 만나거나 식사를 하기 위해서 한번 여쭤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대부분 고객들은 뭐 한두 군데, 뭐 많게는 한 세 군데 정도 소개를 해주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고객들한테 집을 세 군데만 소개시켜 주세요. 그러면 대부분은 소개를 해줍니다. 왜냐면 본인이 대부분 그 근방에서 생활권이 있기 때문에 자신이 맛있게 느꼈던 식당들을 소개시켜 주기가 어렵지가 않죠. 그래서 세 군데 정도 소개를 받게 되면 바로 이어서 고객님한테 질문을 하게 됩니다. 고객님, 그러면 이 맛집을 소개시켜 준 것처럼 제가 고객님 입맛에 맞는 그런 맛있는 식당이었다고 생각해 주시고 고객님의 주변 지인분들 딱 세 분만 추천을 해 주십시오. 소개를 해 주십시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맛있는 식당이었고 저의 설계나 아니 저의 영업 방식이 고객님 입맛에 딱 맞는 것이었다면 이런 식당보다 더 소중하게 생각하는 고객들을, 지인분들을 소개시켜 줄 수 있지 않겠습니까? 라고 하면서 소개를 요청하게 되죠. 그랬을 때는 대부분의 고객들은 어, 맛집을 추천했던 것처럼 저를 지인분들에게 세 분 정도 소개시켜준 거 그렇게 크게 부담스러워하거나 어렵지 않게 소개시켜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소개를 받을 때 이 고객한테 소개를 받게 되면 고객들은 마-, 심리적으로 이런 생각을 할 겁니다. 속으로 이런 생각을 하겠죠. 아, 이거 설계사가 아니면 이 보험 영업하시는 분이 갑자기 막 연락하거나 갑자기 찾아가면 어떻게 하지? 이런, 어, 좀 불안감을 가지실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소개를 시켜주실 때는 항상 이 말씀을, 이 이야기를 꼭 하셔야 됩니다. 제가 소개시켜 주시면 이분들한테는 지금 고객님께 꼭 허락을 받고 고객님이 괜찮다고 해주시면 그때 제가 연락하고 찾아뵙겠습니다. 그러니 너무 염려하지 마시고 저한테 소개를 해주십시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여기에는 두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고객님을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주는 거고요. 두 번째는 고객님한테 허락받고 내가 찾아가겠다라는 것은 곧 고객님 제가 이분 찾아가도 돼요? 라고 물어보는 것이고, 그러면 그 고객은 그 소개시켜줄 사람한테 결국 연락을 해서 이러이러한 분 좀 내가 소개를 했는데 한번 만나볼래? 라고 오히려 어프로치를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일석이조 효과를 노릴 수 있기 때문에 고객님한테는 꼭 이 말씀을, 이 이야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소개를 받게 되면은 세 명 정도 소개를 받게 되죠. 잘 생각해 보시면 한 명의 그 고객으로부터 세 명의 유망 고객을 소개받을 수 있는 것이고요. 이렇게 되면 기하급수적으로 나의 유망 고객들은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좀, 어, 정리를 하자면 어, 지인 영업은 한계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소개 영업이나 개척 영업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물론 내가 개척 영업이 좀 체질이 맞아 라고 한다면 개척 영업을 하시는 거 말리진 않습니다. 하지만 가장 좋은 방법은 저는 소개 영업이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지인 영업에서 소개 영업으로 확산시킬 수 있기 때문이죠. 지인분들 지금 계약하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지인분들한테 내가 그 맛집 추천해 준 것처럼 나를 당신이 가장 좋게 생각하는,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세 분한테만 추천해달라, 이렇게 이야기하실 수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지인분들로부터 한 명당 세 명씩 소개를 받으면서 지인 영업에서 소개 영업으로 넘어가는 이런 영업 프로세스를 밟아가시는 게 가장 합리적이고 오랫동안 지속적으로 영업할 수 있다 라고 충분히 이야기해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소개받은 분들한테 우리 영업하시는 분들을 어필을 하기 위해서는 어, 모바일 명함이나 온라인으로 이렇게 가볍게 링크를 보내드려서 어, 소개를 어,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어필할 수 있는 이런 어, 장치들 아니면 자료들도 미리 마련해 놓으시면 참 좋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활용하셔서 어, 소개받는 분들한테 잘 자연스럽게 그리고 좀 퀄리티 높게 어필을 하시고 만나셔서 또 그분을 가입시키면서 그분을 통해서 한 분당 세 명씩 소개를 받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소개가 꼬리에 꼬리를 무는 것처럼 소개에 소개를 낳는 이러한 매직을 여러분들이 경험해 보실 수 있을 거라 저는 확신을 합니다. 이상 맛소금티비의 올리브였습니다. 여러분들이 영업을 지속적으로 어떻게 하면 잘 할 수 있는지에 대한 주제를 또 가지고 와서 여러분들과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